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으로 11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다 방이 4개입니다. 예, 방 4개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입주금이 조금 적으신 분들도 추천드리고 <laughs> 싶습니다. 대출을 정말 잘 뽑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현장 이미 호수를 다 그려놨습니다. 예, 호수를 주정주차가 아니죠. 지정주차죠. 호수별로 주차장을 편하게끔 지정으로 다 선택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싸우시지 말라고 호수를 다 이렇게 지정주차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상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조금 불합리할 수도 있긴 합니다. 나는 이 필로티 아래다 하고 싶은데, 예, 이렇게 밖에다 하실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조금 이해는 부탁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주차도 깔끔하게 겹주차 한 대도 없이 지정주차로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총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남향 1호 타입입니다. 층수는 9층인데 남아있는 거는 저층만 남아있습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거의 마감 임박이에요. 타입별로 두 세대씩 남아 있습니다. 자, 저는 1호 타입, 실내만 한번 보시죠. 자, 바닥 미끄럼막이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벽면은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 3칸, 가운데는 매립선반, 아래쪽도 키 큰 장으로 3칸, 우산꽂이가 이쪽으로 들어가네요. 자, 수납 공간 이렇게 키 큰 장 3칸, 위아래 3칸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 닫으면은 네, 가운데 매립 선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배전함이 거울로 돼 있진 않은 것 같네요. <laughs> 예, 배전함이 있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문 닫으면 이쁘게 아치가 그려집니다. 아치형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현관에 거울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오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 여기 거울, 전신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현관에서 보시지 마시고요. 집 안에서 나가실 때 전신 거울 온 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자, 주방 뒤쪽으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남향입니다. 여기는 높은 층이다 보니까 좀 뻥 뚫려 있고요. 남아있는 게 저층입니다. 예, 저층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오셔서 저층 view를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아트월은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뒤쪽은 우드톤, 앞쪽은 베이지 톤으로 인테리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자리도 템바보드로 해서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 사이즈도 좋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4m입니다. 예, 4m 넘는 거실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 생활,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넉넉하게 거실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요. 주방 보시게 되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에 플랫장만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3구 쿡탑. 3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대신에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갈 수 있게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냉장고 자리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주방 안쪽 다용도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거든요. 보시면은 수도 배관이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안쪽으로 준비하시고요. 여기가 아파트 대피소예요. 좀 불편하시겠지만 아파트 대피소에 김치 냉장고를 하나 넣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양문형 냉장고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파트 대피소에, 예, 카메라에 잠깐 쳐서 죄송합니다. 자, 여기 아파트, 네, 여기 대피소를 냉장고, 김치 냉장고 하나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이지만 베란다를 좀 넓게 잘 뽑았습니다. 문 닫으면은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자, 여기는 방이 4개입니다. 방 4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네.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었지만 안방은 강마루입니다. 네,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안방대로 그냥 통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대만 놓으시면 돼요. 왜냐? 네, 안쪽 공간이 살짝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도 같이 드레스룸 혹은 화장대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네요. 여기다 시스템장 이쁘게 하셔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쓰시고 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준비가 되네요. 그리고 침대하고 화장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안방은 그냥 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안방 무난한 사이즈로 이쪽에서 측정을 해봐야겠네요. 커튼이 있어서. 자, 여기 사이즈를 자, 3300에 3300에 3400 사이즈 나오네요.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안방과 화장대 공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안쪽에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지 않아요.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티션을 치기에는 살짝 좁습니다. 자, 그래도 부부욕실 샤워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좋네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침대를 놨는데도 책상을 놨는데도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에어컨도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들어갑니다. 자, 자녀분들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사이즈 2600에 안쪽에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자, 사이즈 3600에 2600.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겠죠. 자, 보세요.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놨는데도 정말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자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주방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예, 세 번째 방은 주방 앞쪽으로 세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좋아요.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에어컨이 들어간 이유가 있죠. 자녀분들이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와, 방 생각보다 큽니다. 사이즈 여기도 3600에 두 번째하고 세 번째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자, 사이즈가 2600에 3600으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방 작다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은 4개입니다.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 베란다가 들어가겠네요. 세탁실 쓰셔야죠. 마지막은 베란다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시공을 안 했습니다. 뭐 방이 4개이기 때문에 방 1개는 뭐 드레스룸 쓰실 수도 있으니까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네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는 무난하게 사이즈 나옵니다. 베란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보일러실 폭이 넓습니다. 베란다 폭이 넓어서 세탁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여유롭게 폭이 넓어서 좋네요. 앞쪽은 잔짐들 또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지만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이 넘으면은 자녀분들 3종 가구 쓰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세탁실이에요. 자, 2700에 2600 사이즈. 여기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은 방으로 써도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 싸울 것 같아요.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는 방을 쓰겠다고. 자, 이렇게 방은 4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조금 아쉽지만 여기 들어와서 안방 진입하는 요 공간도 버리시지 마세요. 장 같은 거 옆에다가 이쁘게 짜셔서 수납 공간을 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복도 쪽 공간. 그래서 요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거실에 있는 게 아니고 이쪽 안쪽으로 메인 욕실이 들어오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일반 샤워기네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니고 부부 욕실하고 메인 욕실 코너 선반이 없습니다. 예, 코너 선반 같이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와, 젠다이 선반 대신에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조적 선반으로 활용하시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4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남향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거는 저층으로만 남아있습니다. 4층, 3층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저층 전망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방 4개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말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